현대 3.3톤 디젤 지게차 판매합니다. 구매문의 010-2723-5687. 신바람 농기계 TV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판매 물품 현대 3.3톤 디젤 지게차 팝니다. 판매 지역 인천시 서구. 판매자 성심지게차. 귀농귀촌에 도움을 주는 신바람 중고농기계 TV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현대 2017년식 모델명 33D-9B 상품번호 4961 사용시간 1700시간 옵션 자동발, 복륜, 탑. 검색창에 신바람 농기계 입력해주세요. 판매가격 2470만원. 판매자 연락처 010-2723-5687. 현대 3.3톤 디젤 지게차 판매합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 연락주세요. 궁금한 사항은 전화 주시면 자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